제가 로드나인 좀 개사기 빌드를 좀 만들었거든요. 어빌리티는 지금 제가 스트라이커를 지금 하고 있거든요. 자, 형들 스트라이커가 지금 790렙이에요. 800 되면 뭔가 좀 괜찮은 게 있을 것 같아서 제가 지금 하고 있거든요. 절망을 키우면서 빠르게 좀 하고 있습니다. 일단은 제가 오늘 말씀드릴 거는 지팡이 플러스 전투봉인데, 지팡이 폭딜 콤보는 진짜 개사기인 게 서리 폭풍 넣으면서 얼음 결정 딜 제일 센 딜이 들어가면서 얼거든요. 그럼 얼음 가시로 한기를 7초 묻혀. 그 다음에 냉기 방출로 또 딜을 넣고 낙뢰일격이 치명타 거의 100%거든요. 거의 들어가면서 세크리타까지 들어가고 시간 역행이 돌면서 서리 폭풍, 얼음가시, 얼리기, 낙뢰일격까지 돼요. 자, 봐봐. 1필 키고 순서대로 이거예요, 콤보. 그리고 다시 돌면서 다시 또 나가. 이 세 개가 남잖아 아직. 동투력이 저렇게 죽는 거야. 이거를 버티지를 못할 거예요 아마. 야, 이걸 그냥 내가 그냥 지팡이를 희귀 끼고 할까? 자, 콤보를 보여드릴게요. 다시 1필. 이것도 안 되는데.
존나 센데?
자, 이 스킬 4개 남죠. 이렇게 또 들어가는 거야. 여러분들 보이시죠? 지금 이게 희귀 지팡이를 끼고 이 정도예요. 제가 이걸 공개해도 어차피 못 따라해요. 제가 이 영상을 왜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냐면 자꾸 전투봉이 사기래. 근데 저는 로드나인 하나하나씩 파면 이렇게 다 세팅이 가능해요. 모든 직업들이. 내가 악세를 빼고 때리면 될라나? 악세까지 뺐습니다. 요 콤보예요. 이게 풀콤이에요 이게. 그러니까 제가 장비를 지금 희귀무기 끼고 악세를 다 빼고 때린 거예요. 이게 첫 번째 슬레이어 콤보입니다. 이건. 자, 집행자 콤보를 보여드릴게요. 집행자는 시작하자마자 처형식 걸리잖아요. 상대방이 구사를 무조건 써요. 그럼 구사가 빠지잖아요. 무조건 죽는 콤보입니다. 칼통. 여기서 킥이 있어요. 시전 속도를 두 개 다 넣어야 돼. 공간 붕괴도 뒤에 넣고 앞에 세크 넣고 구사 넣고 시간 가속 넣고 요런 걸 좀 좋아하거든요. 그럼 뭐가 좋냐면, 자, 시작하자마자 만나면 자, 집행자로 처형식 올릴 거 아니야. 그럼 구사를 쓸 거거든? 그럼 내가 이걸로 빠져. 그 다음에 이제 콤보 들어간 거야. 원래 내가 썼던 콤보 있지. 넣고 넣고 그리고 다시 얼리고.
이 콤보가 되거든요. 이거를 절대 못 빠져나가요. 그러니까 상대방이 1대1을 만났을 때 나한테 구살생이 빠졌다. 그럼 콤보 시작이 뭐든 가능해지는 거야. 제가 이거 딜을 한번 보여줄게요. 너 지금 저거 한번 써봐라 한번. 이번에 구사. 자, 만났다 쳐. 썼잖아. 이렇게 쓰거든. 나도 써. 그럼 이제 이 콤보 들어가는 거야. 이 콤보가 되는 거야. 이 콤보가. 일단은 여기서 처형식에서 구사가 빠진다는 거야. 구사 빠지면 죽어야 돼요, 무조건. 내가 어느 정도인지 보여줄게. 야, 이거 쿠마 1대1 한번 해보자. 친화단검이거든요. 가위바위보가 안 돼, 일단. 바로. 자, 썼죠? 구사 풀어. 차. 콤보를 이제 들어가. 뺐잖아, 그럼 또. 그러면 이제 빙결 바로 넣어. 콤보 들어간 거야, 또 이제. 이렇게 되는 거야, 이렇게. 아무것도 할 수가 없어요. 상대방이 구사일생이 없다. 법사한테 걸리면 무조건 죽어요. 왜? 총 3번을 걸리거든. 지금 772도 불쌍한 게 아니야. 772는 나한테 모든 직업 스킬을 다 맞아보고 있거든요. 얘는 전투 박사예요. 누구랑 싸워도 빡같이 느껴진대. <laughs> 다시 해보자. 해봐. 고.